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장터입니다. 오늘 뉴스장터는 어제입니다. 십팔 일 월요일 밤 열 시 삼십 분에 방송된 제이티비씨의 싱어게인 구 회 방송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보셨습니까? 자, 보시지 않은 분들을 위해서 어제 방송을 좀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방송도 아주 재미있었습니다. 자, 이런 모습으로 여러분들을 찾아갔는데요. 어제 방송은 사 라운드로 결승 진출 열 명을 뽑는 경연이었는데요. 모두 열다섯 명이 출연을 해서 열다섯 명이 경연을 벌여서 그 중에서 열 명을 뽑는 사 라운드였는데요. 어, 열다섯 명을 세 팀으로 나눠서 다섯 명씩 세 팀을 나눠서 세 팀별로 경연을 벌였어요. 일, 이, 삼 위가 결승전에 무조건 올라가고, 그래서 세 팀에서 아홉 명이 올라가고요. 떨어진 여섯 명이 패자 부활전을 벌이는 방식으로 탑텐을 고르는 방송이었는데요. 어제 요, 요까지 갔습니다. 패자 부활전 직전까지 간 겁니다. 말하자면 아홉 명까지는 뽑았고요. 패자 부활전은 다음 주 십 회 방송에서 한 명이 뽑혀서 열 명이 이제 이 싱어게인이 무명 가수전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독특하게 본인의 이름을 밝히지 않고 번호로 나왔다가 탑텐에 들어가면 이제 유명 가수가 되는 겁니다. 본인의 이름을 밝혀서 이제 노래를 부르는 방식인데요. 이 싱어게인은 어떤 뜻이냐면은 싱어게인 무명 가수전인데요. 세상에 미처 알려지지 못한 재야의 무명 가수 실력자들하고 또 한때 잘 나갔지만 지금은 잊혀진 비운의 가수들에게 한 번 더 기회를 주는 신개념 리부팅 오디션이라고 합니다. 리부팅, 다시 떠오르게 하는, 재밌지 않습니까? 신개념 리부팅 오디션이 제이티비씨의 싱어게인인데요. 어제 재미있었습니다. 아, 이 짜릿짜릿한 그 경연이 많이 있었는데요. 자, 보시겠습니다. 이십 호 가수입니다. 이런 모습이 있었고요. 그런데 시청률은 팔 점 이 퍼센트로 전주보다 다소 떨어졌어요. 전주에는 팔 점 오 퍼센트였는데 팔 점 이니까 영 점 삼 퍼센트 포인트가 좀 떨어졌네요. 그 전주 칠 회보다는 좀 높아졌고요. 육 회보다도 높아지고 오 회보다는 높아졌는데, 아, 어제는 전주보다 좀 시청률이 오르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을 했는데, 특히 이 참가자 있지 않습니까? 삼십 호 가수 때문에 많은 화제를 불러일으키지 않았습니까? 자, 산울림의 내 마음의 주단을 깔고라고 하는 무대를 본인의 스타일로 재해석하고 재창조한 무대, 전혀 다른 느낌을 주고 전혀 다른 맛과 멋을 낸 이 무대가 어제 최고의 무대였는데요. 아, 대단합니다. 삼십 호 가수는 이미 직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은 일, 이, 삼 라운드에서 너무 유명해서 이미 이름이 알려진 이승윤인데요. 어제 이, 아, 최고의 무대의 무대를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여러분을 찾아갔습니다. 이게 이승윤입니다. 삼십 호 가수입니다. 자, 이 삼십 호 가수와 함께 화제를 모으고 있는 가수는 이 가수입니다. 육십삼 호. 어제, 어, 바다에 누워라는 노래를 불렀는데요. 자, 싱어게인의 막, 막둥이입니다. 스물한 살의 실용음악과 학생인데요. 유려하게 리듬을 타는 육십삼 호 가수의 바다에 누워도 멋진 무대였습니다. 이 삼십 호 가수하고 육십삼 호 가수는 삼 라운드에서 일 대일 데스매치를 했는데 육십삼 호 가수가 이겼습니다. 그리고 삼십 호 가수는 자, 패자부활에서 자, 추가 합격자로 해서 올라온 상황인데 지금 사 라운드에서는 삼십 호가 더 화제의 무대를 꾸민 겁니다. 더 멋진 무대를 꾸몄는데 이런 모습으로 어제 찾아갔습니다. 보시지 못한 분들을 위해서 캡처 형식으로 어제 무대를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야, 이승기, 이승기가 깜짝 놀랍니다. 아. 자, 이 어제 싱어게인과 관련해서 이승기의 감성 엠씨에 대해서 지금 많이 아, 잘 최고의 엠씨다 이런 평가를 받고 있지 않습니까? 자, 보시겠습니다. 이렇습니다. 이승기가 어디 있나요? 이렇습니다. 이승기가 싱어게인의 시청률을 견인하고 있다 이런 평가를 받고 있어요. 엠씨를 너무 잘 본다는 거예요. 공감 진정성이 있는 엠씨를 보고 있다 이런 평가를 받고 있는데 대단합니다. 탁월한 진행력을 펼치면서 안방극장을 단숨에 매료시키는 독보적인 공감 진정성을 갖고 있는 공감 엠씨다 이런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센스와 컨트롤, 그리고 이, 에, 오디션이 갖고 있는 그 긴장감 있지 않습니까? 특유의 쫄깃함과 또 노래의 감정선 흐름을 완벽히 읽어내는 명 엠씨다. 명 엠씨로 자, 여기서 인정, 그 능력을 인정받은 게 이승기다 이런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이승기도 싱어게인의 시청률을 견인하는 한 축이다. 물론 시청률을 견인하는 사람들은 이 참가자들입니다. 어제는 삼십 호 가수 이승윤이 시청률을 견인했는데요. 자, 시청률이 좀 다소 낮은 게 아쉽습니다. 삼십 호 가수의 무대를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내 마음의 주단을 깔고를 이렇게 표현할 수 있구나. 거의 새롭게 창조합니다. 재창조하는 게 삼십 호 가수의 무대입니다. 모두들 감탄하지 않았습니까? 심사위원들이. 자, 규현은 벌떡 기립해서 박수를 보내고요. 모든 심사위원들이 말문을, 말문이 막혔습니다. 어리둥절? 깜짝 놀라고 뭐라고 얘기할지 모르겠다 할 정도로 어제 자, 삼십 호 가수 이승윤의 내 마음의 주단을 깔고 무대는 최고 무대였다, 이렇게 평가를 할 수 있는데 이 삼십 호뿐만 아닙니다. 이 육십삼 호도 최고의 화제입니다. 예선에 불렀던 어, 누구 없소 노래는 그 동영상은 자, 포털 사이트, 유튜브 등에서 천사백만 뷰의 조회수를 올린 엄청난 화제의 가수가 육십삼 호입니다. 그런데 육십삼 호는 아직 이름을, 이름이 밝혀지지 않은 가수입니다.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보시겠습니다. 어제의 모습입니다. 이것은 이십 호 가수, 연어의 별명을 갖고 있는 이십 호 가수고요. 이선희와 유희열입니다. 자, 유희열이 어제 삼십 호 무대를 보고 나서 최근에 본인이 많은 프로 가수들 무대를 접하고 있는데 타 방송에서 음악 프로를 진행하지 않습니까? 최근에 본 가수, 본 무대 중에서 최고의 무대가 삼십 호 가수의 내 마음의 주단을 깔고라고 이렇게 평가하지 않습니까? 이게 삼십 호 가수입니다. 자, 보시겠습니다. 유희열, 유희열의 이런 평가도 있었고요. 이선희도 깜짝 놀랍니다. 자, 독보적인 존재의 가수가 되라. 고민, 고민을 잘 담아서 이 삼십 호 가수가 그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이렇습니다. 그리고 자, 육십삼 호. 와, 육십삼 호와 삼십 호의 일 대일 데스매치에서는 육십삼 호가 승리를 했습니다. 그러나 삼십 호 가수는 패자부활. 자, 이 추가 합격자로 올라왔고요. 사 라운드에 올라왔고 사 라운드에서는 최고의 화제의 무대를 꾸몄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주에 아홉 명은 오 라운드에 올라갔고요. 패자 여섯 팀 중에서 한 팀만 패자부활전을 벌려서 올라가서 열 명이 이제 이름을 밝히, 밝히고 본인의 이름을 놓고 경연을 벌이는 게 싱어게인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세상이 미처 알아보지 못한 무명 가수, 재야의 실력자들하고 한때는 잘 나갔지만 지금은 잊혀진 비운의 가수들이 한 번 더 노래할 수 있는 무대 기회를 주는 그런 신개념 리부팅 오디션이 싱어게인이라고 합니다. 어제 재밌게 봤고요. 어, 어제 어, 방송과 관련해서 직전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싱어게인에 대해서 많은 미스터트롯 팬 여러분들도 재미있었다, 한번 봐봐라. 트롯도 재미있지만 너무 트롯만 보지 마시고 이렇게 저 쇳밥을 먹어도 맛있다. 시청률로 봐서는 쇳밥입니다. 팔 퍼센트, 팔 퍼센트밖에 되지 않으니까. 미스트롯은 얼마인지 아시죠? 오 회 방송이 이십구 점 팔 퍼센트입니다. 트롯 전국체전은 십오 퍼센트 전후가 됐고요. 그러니까 이 방송이 십 퍼센트대에 십 퍼센트의 시청률을 올리는 게 엄청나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 미스트롯 시즌투나 트롯 전국체전 그리고 미스터 트롯의 시청률 삼십 퍼센트 이상은 경이적이다. 상상할 수 없는 시청률이다. 꿈의 시청률이다. 마의 시청률이다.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어쨌든 어제 자, 이 트롯의 홍수 속에서 이 반짝거리는 새로운 신개념 오디션 싱어게인도 재밌었다는 소식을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 한번 꼭 보시기 바랍니다. 절대 후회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트롯 들으시고 시간 나시면 이걸 보시고 또 길을 새롭게 만드는 것도 즐거움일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어제 방송된 싱어게인 구 회 방송을 보시지 않은 분들을 위해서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마지막으로 뉴스장터를 혹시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구독, 빨간 글씨에 구독, 그리고 좋아요, 알림 버튼 눌러주시면 더 좋은 방송으로 여러분들에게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